여기 방이 있고 이쪽 바깥에 보면은 여기 베란다예요. 네, 베란다인데 왜 베란다 쪽에 아이스그란 이 단열 작업을 안 하고?
그래서 요 방을 위해서 단열을 하는 게, 요 방에는 요 열이 가해지는 벽에 직접적으로 단열을 해야 되는데,
음, 네. 아, 그러면 여기까지는 보일러가 오진 않고요.
그쪽은 보일러 없지요. 그건 일반 생활 공간으로 이렇게 쓰는 거니까, 이거는 방이니까 요쪽 열이 나중에 올라가든가 시원해야 되고, 그러니까 방 안에서 해야 되지.
음, 네. 일단 베란다에도 하려면 할 수는 있는 거잖아요.
하려면 할 수 있지.
그 다음에 단열에 대한 효과도 있긴 있는데 아래에 보일러 효과가 없기 때문에 좀 단열 효과는 조금 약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그래서 그쪽은 이렇게 단열효과 방으로 쓰지 않는 쪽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추워도 괜찮고 어느 정도 더워도 괜찮으니까 곰팡이만 안 피면 그냥 쓰는 쪽이에요.
네. 음, 대체로는 그러면 한다면은 방 안쪽에 하는 편이고,
그렇죠. 이 확장을 했을 때는 이제 방을 확장을 했을 때는 문제가 틀리지. 방으로 포함이 되니까.
여기 아예 벽을 뚫어버리고 이걸 방처럼 쓸 때 얘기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땅바닥에 보일러 공사도 해야 되고,
예. 전부 다 들어가야지.
음.